쉬운 역학? 사람은 왜 사는가? 어떻게 살 것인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런 근원적, 본질적 질문에 봉착할 때가 있지요. 빠른 사람은 사춘기 시절에 경험해 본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는 청년 시절에, 또는 먹고 사느라고 정신없이 바쁜 시기를 보내고 인생의 가을이라는 40대 정도가 되어 할 수도 있지요. 그 즈음에는 자연의 스승께서 질문을 던진다고 하지요. 하늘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이겠지요. 50대가 되어 퇴직 문제가 대두되고 60대가 되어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는 경향이 자주 나타나겠지요. 이럴 때 인도 정통 바라문들의 인생 4단계 수행 아쉬라마 라모은 우리에게 제시하는 바가 깊지요. 1. 학습기 마이너스 학교를 다니며 경전 공부를 하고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시기. 25세까지. 2. 가주기 마이너스 가정을 꾸려 자식을 키우고 돈을 벌며 사회적인 의무를 다하는 시기. 50세까지. 3. 임서기 마이너스 50세가 넘어 75세까지. 숲속에서 사는 시기. 50이 되면 가정을 떠나 동네 뒷산에 오두막을 짓고 밥을 끓여 먹는 시기. 50이면 육체적인 에너지가 현격하게 쇠퇴하는 시기. 종족을 번식할 생물학적 에너지도 거의 다 썼다. 4. 유행기 마이너스 그 후로는 자신의 수행을 사회에 회향하는 시기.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스스로에게 물으려면 반드시 혼자 있어야 한다. 이것이 인간이 가야 할 궁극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라고 인도인들은 생각했다. 아슈라마는 수행처나 은둔처의 뜻, 목적 성취를 위해 노력을 집중시키는 시기라는 의미다. 아슈라마는 오늘날 현대인들뿐만 아니라 인도인들에게조차도 잘 어울리지 않는 점이 많겠네요. 나라와 민족마다 문화와 풍토가 다르기도 하고요. 수행자들에게는 맞는 말이겠네요. 수행자와 수행을 성스럽게 존중하는 인도의 풍토에서나 있을 법한 얘기라고도 할 수 있지요. 또한 남성 위주의 수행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여성들은 집을 떠나 밖에서 수행하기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겠지요. 그러나 그것이 전달하는 의미는 남녀를 떠나 모두 곰곰 생각해 볼 가치는 충분히 있네요. 아무튼 그 결과 인도라는 나라는 수많은 수행자가 나왔고 위대한 인도 사상 철학을 이루어냈네요. 중국도 그러하네요. 공자님은 만년 70살에 이른 자신의 삶을 아래와 같이 수료했다고 하네요. 위연재물 58회. 여기에서 제시해준 나이에 관한 지침도 아마라시와 비슷한 맥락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아. 56호이지우학 31입 42부록 52지천명 60 이순 72종 심소욕 분류구 논어 위정편. 마이너스 나는 15 무렵에 배움의 뜻을 두었고 30 무렵에 내 뜻을 세웠고 40 무렵에는 흔들리지 않게 되었고 50 무렵에는 1000명을 알게 되었다.
60대에는 남의 말이 순수하게 들렸고 70이 넘자 마음 가는 대로 따라가도 이치에 어긋나지 않게 되었다. 마이너스. 이상의 두 가지 내용은 인생의 마지막 숙제를 해결하라는 가르침이라고 보면 좋겠네요. 이 법은 터득하고 심법은 깨달아야 하는 교훈이겠지요. 연재물 31회. 유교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인, 극기복례, 태극원리, 애지옥 기생을, 불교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심, 공, 불의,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도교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무위진인의 도를, 천도교와 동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인내천을, 기독교와 천주교인들은 하느님을 내 안에 영접하는 깨달음을 이루면 되겠네요. 우리가 이런 고전 인문학을 공부하는 것은 내가 변하고 사회 정의를 실현하고 인류 행복을 위한 길이겠지요. 동양 삼교로 일컬어지는 유불선의 한자를 보면 모두가 사람, 인, 부수가 공통이네요. 인문학이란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 사유해낸 배움으로 보면 되겠지요. 성현들의 가르침이 모두 그러하네요. 문학, 역사, 철학이 인문학 영역이라고 하지요. 옛 선각자들께서는 공부 수행하는 것을 밥 먹고 숨 쉬는 것과 다르지 않음을 말씀하지요. 몸과 마음이 둘이 아님을 말하는 것이지요. 결국 일생을 공부하면서 현실 역사에 깨어있고 사회에 참여 연대하면서 각자의 인생길을 가꾸어 가면 되겠네요. 수행자, 너희 수행자들이여. 수행자들은 고독의 한가운데 서서 살아라. 고독을 벗삼아서 살아라. 밤이 무섭거든 밤을 피하지 말고 밤의 한가운데 서서 밤이 우리를 위해서 왔다는 것을 내 몸으로 체득하라. 그러면 밤의 무서움이 없어질 것이니 고독이 두렵거든 고독의 한가운데 서라.